오늘부터 우리가 이 요나서에 관한 말씀을 성독하며 나가게 되는데요. 이 요나서 1장의 영적인 주제는 사명입니다. 사명. 한번 따라보세요. 사명. 사명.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사실 다 사명자예요. 사명자. 우리 중에 누구도 아무런 목적 없이 이유 없이 존재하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부르신 그 부르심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또 우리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사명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냥 아무런 이유 없이 아무런 목적 없이 그냥 이 땅에 이렇게 존재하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창세 전부터 하나님이 여러분의 이 땅에 존재함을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 땅에 여러분을 존재하게 하셨어요. 그런 면에서 보면 여러분들은 다 귀한 존재들이고, 여러분이 귀한 이유는 여러분을 통하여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할렐루야. 이걸 우리가 사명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그 사명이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존재 이유예요. 여러분이 왜 갈릴리 교회 우연히 어떻게 하다 보니까 갈릴리 교회에 와 있는 게 아니에요. 이 갈릴리 교회를 통하여 여러분을 통하여 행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거죠. 할렐루야. 그 계획이 오늘 여러분이 갈릴리 교회에 이렇게 존재하고 있는 존재 이유가 되기도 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존재 이유가 되는 이 사명을 망각하고 살아가게 되면 그때부터 우리의 삶에는 위기가 찾아온다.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나의 위기는 그래서 찾아온 거예요. 하나님이 요나를 통해서 행하실 계획이 있었죠. 그것이 뭡니까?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그거는 요나에게 하나님께서 명하신 메시지였고, 또 요나라고 하는 그 인물을 통해서 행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이었어요. 그런데 이 요나서를 읽어보면 요나가 니느웨로 걸어가야 하는데 니느웨로 걸어가지 않습니다. 사명자가 걸어가야 될 길이 있는데 그 길을 걸어가지 않고 그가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어디로 가요? 다시스로 갑니다. 다시스로.
엉뚱한 곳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 내용이 오늘 1절에서 3절에 나와요. Why don't you look at verse 1, 2, 3. 1절로 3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자, 보세요. 이 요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자, 하나님은 요나를 통하여 니느웨 그 악한 길을 걸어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셨어요. 복음이 그들에게 선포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 성을 구원하기를 원하셨어요. 하나님은 그런 계획을 가지고 요나라고 하는 인물을 택했고, 그리고 그에게 그 길을 가기를 원했어요. 그런데 요나는 여호와의 낯을 피해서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라고 말씀하셨는데 니느웨로 가지 않고 어디로 가는 거예요 지금? 다시스로 가고 있는 거야. 다시스로. 자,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했는데 이 복음의 사명을 허락해 줬는데 그 복음의 사명을 내려놓고요, 그리고 다시스로 가고 있는 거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 모두에게는 다 사명이 주어졌죠. 그 사명 중에 최고의 사명이 뭐예요? 복음을 전하는 사명이에요. 벌써 이제 한 해 반이 지나가고 한 해가 정리되어 가고 있는데 한번 돌아보세요. 여러분들이 이 복음의 사명을 위하여 얼마나 많은 시간 니느웨로 여러분들이 찾아갔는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1년 내내 다시스로 헤매다가 다시스로 헤매다가 니느웨로 가야 하는데 왜 니느웨로 가지 않았을까요? 니느웨에 악독이 가득하고요. 아, 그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한다. 얼마나 부담스러운 일이었을까. 그리고 또 한편으로 어떻게 생각하면 저런 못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필요가 있겠는가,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었으리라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그거는 요나의 생각이고 하나님이 행하라 그러면은 그 길을 가야죠. 할렐루야. 그런데 요나는 그 길을 가지 않았어요. 그리고는 스스로 다시스를 선택하고 사명을 버리고 다시스로 나갔습니다. 그런 요나의 삶을 하나님이 축복할 리가 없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이 사실을 잘 알아야 합니다.
그의 삶에는 오히려 위기가 찾아오고 환난이 찾아왔다. 그래서 그가 탄 배가 다시스로 향하는 그 배가 큰 풍랑을 만나서 모두가 죽게 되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어디서부터 이런 재앙들이 오는지, 이 재앙이 어디로부터 오는 것인지 알아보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보세요. 요나가 이렇게 니느웨로 가야 되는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가고 있고, 다시스로 가고 있는 자기 때문에 지금 이런 재앙이 임한지도 모르고 뭐 하고 있어요? 배 밑창에 들어가서 잠을 자고 있는 거야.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을 보는 거야. 지금 나 때문에 이 공동체가, 나 때문에 이 교회가, 나 때문에 우리 가정이 이런저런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는데 정작 본인 자신은 뭐라고 있어요? 잠을 자고 있어. 잠을 자고 있어. 안타까운 일이죠. 그러니까는 사람들이 와서 깨우는 거예요. 너 여기서 잠을 자고 있으면 어떡하냐? 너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며. 너 하나님 앞에 좀 구해봐라. 혹시라도 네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우리 공동체가 이 어려움을 당하게 됐고 이 배 전체가 다 사람이 죽게 생겼는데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겠느냐. 그리고 깨우잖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제비를 뽑아보니까는 누구 때문에 이런 재앙이 일어나는지 제비를 한번 뽑아봤어요. 그랬더니 결국 누가 제비가 뽑힌 거예요? 요나가 뽑힌 거예요. 요나가. 그랬더니 요나가 그제서야 깨달은 거예요. 그제서야. 아, 이 모든 위기가 누구 때문에 왔다는 걸 안 거예요. 자기 때문에 왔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여러분, 그 내용이 11절에서 12절에 나와요. Let us look at verse 11 and 12. 함께 읽습니다. 바다가 점점 흉흉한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하여야 바다가 우리를 위하여 잔잔하겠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 내가 아노라 하니라. 아멘. 요나가요, 늦게라도 깨달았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이 모든 환난이 나 때문에 이루어졌다는 걸 알고 나를 바다에 버리라는 거예요. 참, 나를 바다에 버리라. 나 때문에 이런 위기가 왔으니까 나를 바다에 버려라. 모든 것이 내 잘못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나 때문에 사람들이 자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거 아니에요? 다 무슨 문제가 생기면 나 때문이 아니고 누구 때문이에요? 다 남 탓이요. 다 남 탓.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것이죠. 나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구나 라고 하는 사실이죠. 자, 그래서 요나를 어떻게 했어요? 요나를 바닷속에 집어 던져버린 거예요. 오늘 이 요나서 1장이 이런 참 한편으로 보면 너무 안타깝고 한편으로 보면 야, 어떻게 이런 짧은 이 메시지를 통하여 오늘의 우리의 삶을 이렇게 극란하게 적나라하게 들어 보여주시면서 계시를 하시는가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많은 경우 우리 가정의 사명자로 부르심을 받았고 교회의 사명자로 부르심을 받았고 또 이 사회 속에서 우리가 속해 있는 사회 삶의 자리 속에서 우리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그런 면에서 우리 사회 속에서도 우리는 사명자로 부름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많은 경우 우리는 요나처럼 사명자의 삶을 살지 않고 다시스로 걸어가고 있는 우리 자신의 모습들을 보게 돼요. 우리 가정도요, 하나님이 가정을 허락하여 주셨을 때에 그 가정을 통하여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거죠. 할렐루야. 여러분의 가정에 그냥 우연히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가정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을 때 그 가정을 통하여 축복의 통로가 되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믿음의 일가를 이루게 하기 위하여 가정을 허락하여 주신 것이잖아요. 할렐루야. 자, 근데 이 가정을 위하여 각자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사명들이 있어요. 이 사명을 감당하지 않을 때 가정에 어려움이 오는 거예요. 교회도 똑같습니다. 교회 목회자도 하나님께서 보내주시고 또 교회 수많은 사역자들을 하나님이 보내주시잖아요. 교회 장로님도 있고 권사님, 집사님, 성도님들이 다 있어요. 왜 이런 직분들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을까요? 각자에게 맡겨진 무엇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사명이 있기 때문에, 사명. 그런데 각자가 이 사명을 감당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 교회는 무너지고 마는 거고 그 교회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교회가 되지 못해요. 할렐루야. 각자가 자기에게 맡겨진 자리에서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이 있음을 알고 그 직분에 걸맞는 사명을 감당할 때에 그 교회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나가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사명은 주어졌는데 사명을 감당하지 않고 다시스로 다시스로 그렇게 가고 있다고 한다면 그 가는 길에는 축복이 아니고 위기와 환난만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교회인 우리 갈릴리 교회뿐만 아니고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에 맡겨진 사명은 뭡니까? 복음을 전하는 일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복음을 전하지 않는 교회는 하나님이 축복하지 않아요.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는 교회는 다 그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입니다. 지역을 위한 사명이 있고 또 저 5대주 6대양을 향하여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는 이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교회들을 하나님 축복하시고 그런 교회를 통하여 오늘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는 거예요. 잠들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런 사명을 끊임없이 감당해야 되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교회를 축복하시고 이 교회 성도들을 축복하시고 여러분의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이 교회를 통하여 생명의 강이 하수처럼 저 대해까지 흘러넘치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이런 사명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지역을 품고 또 지역의 어르신 생신잔치도 하고 지역에 있는 대학을 섬기고 이런 일들을 또 저 필리핀에 우리가 또 선교를 위하여 후원도 하고 이런저런 많은 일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할렐루야. 이 사명이 멈춰지면 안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교회는 선교회별로 사명이 있는 거예요. 목장은 목장별로, 교구는 교구별로. 그래서 모일 때마다 그 사명을 붙잡고 기도하는 그런 선교회가 되고 그런 교구가 되고 그런 조직이 돼야 돼요. 할렐루야. 그때 그 조직에 속해 있는 그 사람들을 하나님이 축복하는 거야. 니느웨로 가라 그랬는데 맨날 모여가지고 다시스로 가고 앉아 있으면은 여러분 그 앞길에는 환난과 위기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혹시나 오늘 이 새벽에 혹시 나는 니느웨로 가야 하는데 다시스로 가고 있지는 않은지 자기 자신을 한번 정직하게 점검해보는 그런 새벽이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럴 때 축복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하늘문이 그럴 때 열리는 거예요. 오늘도 이 새벽에 니느웨를 향하여 나가는 모든 사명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